일단 몽전을 잡았어. 15 seconds. Time expires in 10 seconds. 5 seconds remaining. 어제 지금 지금 아이고 발기스. 내가 발기 놨습니다. 왜 부정 지원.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네 뭐고있었 <목소리가> <하고 있었는데>. 안에 <목소리를 연구하고> <목소리를 연구하고> <목소리를 연구하고> One off four. Stop securing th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laughs> off four <forward> neutralized. successful. <laughs> 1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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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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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아1 난 몰랐어요. 뭐야. 오 칼리가 있네요. 뭐야, 순간이 동에 나 오, 잡았다. 띠띠띠 어! 총사내아미슈미카열 어. 얼렉이 언제 배치함 기어다니는 소리는 형사이지이면안돼 여기 뭐야 네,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Mm -hmm. Op for last off standing. Mm -hmm. <laughs> l o c 고 you located a bomb 카베라 이충 내려갈 거임, 엄마 밥에 잡았어. 그럼 어다하나로 내려간다나?

아이씨 어 여기여기 아잉 존나 안 맞았어 도깨비랑 같이 있어 나 발견됐어 빼 뭐야 씨발 아불지마아불지마아 아, 프레임 끊겨 무슨 프레임이야 이거 연막때문에 연막, 때문에 연막 프레임 여쪽에, 그, 뭐야, 그, 흑인 용병? 에코 캐만보죠 우리. 아, 그쪽 앞으로 가면 흑인 용병 한분 기다려. 복도 쪽에. 아, 계단, 계단. 잘못 말했다. 어. 에코 막았어야지. 그럼 어, 하나 깨졌는데, 쇼 아이고 떨어졌는데? 계단이에요. 계단 피우. 앞에 화단이에요. 앞에 화단. 아, 씨X. 머리라인 못 긁었다. 이새끼 뭐야, 올라가는 틈을 타라. 패치! <laughs> 아, 망설이지 말고 들어가라. 시청률이 <목소리도> <목소리도> <지금 수정물이> 없어가지고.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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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Operator standing. Time limit expired. Okay, don't k 이트 오기다 씨이밟 <laughs> <laughs> <laughs>